안녕하세요. 쉽게 사는 신차 차이지 오토뉴스입니다. 국민 SUV라고 불리우는 스포티지가 6세대 페이스리프트 모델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기존 5세대 모델 출시 이후 약 3년 만에 선보이는 부분 변경 모델인데요. 국내 준중형 SUV 시장에서 압도적인 선호도를 보여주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번 페이스리프트 출시를 기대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스포티지에 공개된 테스트 차량을 보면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기아의 패밀리룩, 스타맵 시그니처 라이팅이 적용돼 풀 체인지급 변화가 예고됐는데요. 테스트카의 후면부를 보면 디귿자 형태의 그래픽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뉴욕맘모스님의 예상도를 살펴보면 작은 소렌토를 보는 것 같다는 평이 가장 많은데요. 전면부 디자인의 헤드라이트를 보면 수직적인 느낌과 버티컬 타입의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과 본넷 사이의 가니쉬는 그대로 유지되고 기아의 스타맵 시그니처 라이팅이 적용된 DRL 그릴과 가니쉬 쪽으로 파고드는 형태로 변경될 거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측면을 보면 테일 램프 형상, 램프 박스 유형, 범퍼 fascia, 트렁크 부분의 변경점을 찾아보실 수 있는데요. 테일 램프의 디자인은 타맵 포인트를 적용하고 좀 더 깔끔하게 정돈된 느낌을 보여주며 현 모델에서 가장 비판받고 있는 리어 범퍼 하단부와 트렁크 범퍼 부분의 블랙 컬러 플라스틱 혹은 하이 글로시 컬러 적용도 이번에는 크게 수정되어 트렁크 범퍼 전체에 도장 컬러를 적용해 시각적으로 더 안정감 있고 무게감 있는 느낌을 보여줍니다. 후면부는 기존 모델의 비판적인 요소들을 제거해 세련되고 안정된 느낌으로 방향성을 잡은 모습입니다. powertrain은 기존과 동일하게 적용될 것으로 예측되며 출시일은 아직 정확하지 않으나 올해 하반기 혹은 내년 상반기까지 정식 모델 출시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다른 페이스리프트 모델과 같이 200만원에서 최대 300만원 정도 인상이 예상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매 관련 문의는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카카오톡 비대면 상담으로 빠르게 견적을 받아볼 수 있고 다양한 자동차 소식을 확인할 수 있는 차이지 공식 카페도 둘러보세요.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차이지 자동차 뉴스였습니다.